자, 안녕하세요, 룡룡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스칼렛타워. 자, 그래도 최근에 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일단 펫은 이게 돈이고 이게 보석이고 이게 공룡 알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지도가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지도를 풀어왔습니다. 무기가 아쉽게 실버 웨어울프는 못했고요. 그리고 영웅으로 클리어하면은 이게 뭐 mastery가 해금되는 것 같은데 이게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거든요. 역병지대 지도 승리하세요. 그래서 저는 아마 베로무스로 하지 않을까. 얘로 역병지대를 한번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딱히 어 뭐 없고요. 얘로 바로 역병지대로 가가지고 뭐 클리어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가 생겼죠. 지도가 좀 괜찮은 역할을 합니다. 어, reroll도 얻을 수 있고요. 원하는 거를 챙겨갈 수 있다. 아, 지도 생겼죠? 물음표 뭐지? 어, 이거 뭐죠? 어? 어, 저 뭔지 모르겠지만 먹었어요. 자, 일단은 reroll 돌립니다. 서리낫. 왜 그러면 이제 어, 상점에서 파는 것 중에 낫끼리 합치는 게 있어가지고 어, 서리낫. 저 아마 돈 표시가 상점일 겁니다. 그래서 mastery가 뭔지도 한번 보고. 자, 공속 올라가고요. 상점 많죠? reroll은 없나? 물음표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점 맞죠? 어, 좋아요. 뭐 파는 상점? 브레나 사야 돼요. 브레나. 브레나 상점이에요. 브레나 상점. 원하는, 오. 어? 물음표 없어졌다. 있었는데? 사라졌죠? 여기는 무슨 상점? 어, 크라운 상점. 천상의 검 들고 갑니다. 네, reroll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지도가 있다는 건 편하죠. 아무튼 칠천 마리 잡아야 돼요. 백 마리도 못 잡은 상황. 주사위가 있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 더럽게 안 나오네. 죽음의 낫. 원하는 대로 또 가져가고 싶은데 그러려면 reroll이 많아야 될 것 같아서. 어차피 reroll은 안 보이네요. 와드 모양이 이거 요거입니다. 와드 모양은 요거예요. 요거. 죽음의 낫. 어허, 곤란하다.
주사위 모양이 보여야 되는데 브레난 여기도 희한하네. 육병지대는 주사위가 어 저기 다 주사위 보이죠? 저 주사위 저런 거 챙겨야 돼요. 나이스. 주사위 찾았고 reroll 하나하나가 소중해. 여기서 한번 봐줘요. 천상의 퓨전 아이비 지팡이, 아이비 지팡, 아이비 스태프였나? 그것도 챙겨야 됩니다. 어, 오, 어, 상자도 나왔어요. 상자 아끼지 마. 보고 어 이건 가져갑니다. 갖고 있는 거니까. 상점 찾기가 편해져가지고 도, 막 돌아다녀도 됩니다. 사실 킬수만 잘 올리면 돼요. 어 주사위 많다잉. Reroll 챙기고요. 아 진짜 지도의 중요성. 어 철갑옷 챙겨요. 어 hi. Nice. 챙겨요. 칼 필요 하긴 한데 굳이 지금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천상이 아 파워 건틀렛 할걸. 손이 나도 모르게 삼 번을. 주사위 또 챙겨요. 프로스트 소드 저것도 챙겨야 되는데 오천 포인트입니다. 이거 포인트가 진짜 많이 필요해. 아직 뭐 시간 널널하기 때문에 주사위 위주로 좀. 파워 건틀렛 나왔다. 후회를 바로 잡아버립니다. 어, 독 걸렸죠? 그럼 체력 안 차요. Haste 스카프 올렸고요. 주사위 또 어디 있을 텐데. 상점 보이는 게 진짜 커요. 이게 지도가 안 보이면은 아 지도 해금 하는 방법을 안 알려드렸네. 여기서 사면 됩니다. 삼만, 삼만을 쓰면 돼요. 상점에서. 나와 있긴 하지만 어, 모르실 수 있으니까 너무 설명이 늦었지만 음, 돌립니다. 이래서 reroll이 필요한 거예요. 천사이가 올라갔고요. 이때 패시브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어, 나이스. 주사위 쓰자마자 바로 복구. 주사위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네요. 아, 좋았어. 주사위 여섯 개. 휴. 천사이건 끝내버립니다. 어, 삼천 킬이야. 노 하나 땡길 수 있을지도. 자, 설이나 또 끝내버리고요. 저 물음표. 저 뭐냐 물음표? 주사위는 또 어디 갔지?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물음표. 아, 룬 같은 걸 먹었는데 그 뭐, 그게 뭘지 모르겠어요. 행운의 부적 가져갑니다. 저거 가져가면 상자 잘 나와요. 아까도 없어졌잖아요 물음표가. 뭔데? 어, 뭐야, 징그러운 거 나와요. 뭡니까 너 룬은? 저 룬이 뭘 뜻하는 거였지? 어, 이거 타락 로브 하나 챙깁니다. 로브가 필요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상점에서 파는 무기 중에 뭐 하나가 크라운이었나? 그랬던 걸로 기억합니다. 다 갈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일단 최대한 해봐야겠죠. 자, 타락의 로브. 브레나 파네. 어, 자석. 아, 땡길 거 꽤 많죠? 와, 레벨업 봐라. 채집 범위 증가. 타락 로브. 지금 마지막 한 칸은 쿨 타임입니다. 쿨 타임. 자, 저 있다. 어, 나 방금 reroll 봤는데? 분명히 주사위 있었거든요? 어? 위에 보여요? 지도? 이게 살짝이라도 나가면은 사라지는구나.
범위 벗어나면 사라져요. Reroll 만들 수 있겠는데? 여기 있다, 생겼다. 어, 이런 식으로 지도를 <laughs> 이용하는 방법이 아까 그래서 물음표도 없어졌던 겁니다. 아하, 그랬던 거임. Reroll 계속 만들 수 있겠는데요. 맵 넘어갈 때 이렇게 생겼다. 어, 고, 고 칠천 킬이에요? 시간은 많고 그 물 훅 나오는 거 이거 펫 능력입니다. 펫 능력. 상자 나이스. 오천 원짜리 칼을 사도 되는데 브레낫을 한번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낫? 아, 아니고 여기서는 타락 로보 올리가 어? 방금 레벨업 한 거 아님? 자, 이제 브레낫 찾아야 돼요. 서리낫을 지금 찍어놨기 때문에 말렙을 어, 브레낫 빨리 올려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음, 오케이. 여기서 삽니다. 브레낫. 어, 살 수 있죠? 어, 구입해. 오케이, 바로 질러. 브레낫 생겼고요. 브레낫 각성시켜버려. 상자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보고 듀얼 반지 안 챙깁니다. 저 뭐야, 뚱땡이. 브레낫. 브레낫부터 해서 얼른 각성을 시키는 겁니다. 뭐 돈 모아서 크라운 이런 거 사도 되니까요. 뭐 타락 로브도 있겠다. 아이비 스태프도 해가지고 사고. 아, 할 거 많다. 시간은 아직은 음, 널널합니다. 브레낫 상자 근처로 가서 빨리 각성할 준비.
Reroll 좋구요. 오우, 체력 타는 거 봐. 어, 불쌍맨. 벌써 천이백 마리 잡았습니다. 빨라. 혹시 다 각성할 수 있을지도. 브레낫 끝. 마스터했죠? 각성 들어갑니다. 흑요석낙 챙겨가요. 자, 합쳐졌고 첫 각성이 나왔죠? 오케이, 챙겨요. 아, 근데 지도가 진짜 수월하다. Reroll 챙기고 바로 가서 또 reroll 챙깁니다. 돌리고요. Reroll 열한 개. 그래, 이걸 원했어. Reroll이 부족하면 진짜 원하는 거 못 챙기기 때문에. 어제 상점에 있는 거 싹 쓸어가지고 각성하고 싶다. 진심으로. 물음표 뭔데 또. 저 물음표가 뭔지 모르겠어요. 숨겨진 요소인 건지 룬 같은 거겠죠 또? 달라, 모양이 달라. 아마 끝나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나다. 야, 패시브는 완벽해요. 원한, 그러니까 원하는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패시브는. 상자는 언제라도 좋죠. 상자에서 아이비 스태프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어. 흑요석 낫. 보자. 천둥지팡이 필요 없고. 가져갔다 큰일 나요. 배탈 납니다. 뭐야? 아, 밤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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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는 건가? 어, 그만해. Reroll을 위해서, reroll을 향해서 갑니다. 어우, 상자 봐. 잘 피해주면서 싹. 어, 행운 증가. 어우, 지금 막 상자 나오는 소리가 못 팔아. 어, 다 필요 없어요.
야, 뭐 상자가 가득합니다. 무슨 장사해도 되겠어. 흑요석 나 끝. 좋아 좋아. 킬수 막 올라간다. 어, 헬스 스카프 가져갈게요. 나도 모르게 상자를 먹었네. 행운의 부적. 지금 상점 찾아야 돼요. 곧 이 상점 말고 다른 무기 상점 찾아가지고, 상자는 어차피 안 없어지니까. 하, 킬수가 중요하지 레벨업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칼 하나 살 수도 있거든요. Reroll. 행운의 부적. 자, 이제 상자가 잘 뜰 겁니다. 되게 애매하네. 상점을 초기화를 어떻게 시키지? 어, 생겼다. 자, 그거 육천입니다. 모래시계. 어, 그, 크라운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때? 아하이. 실패. 상점 하나 던지자. 아이씨, 되게 애매하네. 이거 어디로 해야 되지? 나 지금 초기화시키는 중이에요. 기준점이 되게 애매해서 상점 기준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네 또. 아, 되게 애매해. 되는 딱 자리가 있는데. 칠천 킬이에요. 안돼. 상점 빨리. 생겼다. 터치. 칼이든 뭐든 사야 돼. 그죠? 뭐 크라임 그 크라운인가 그거였으면 좋겠지만, 프레임 크라운? 그러면 좋겠지만 안 나오면은 다른 거라도 사겠습니다. 칼? 칼이라도 살게요. 이게 그냥 칼, 그치? 그냥 칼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면. 그리고 아니 아니 아직 레벨업을 많이 땡기지 마.
칼도 뽑아야 돼. 어, 잘하면은 이거 가능하겠는데요? 올 올각성 가능하겠는데? 킬수만 어떻게 잘 올리면 됩니다. 지금 현재 상점무기 올각성 가능. 칼 나왔죠? 자, 조합 다 끝났고 여기서 아니야, 넌 아니고 찾, 찾으면 돼. 자석 한번 먹겠습니다. 레벨업 좀 할 듯. 아, 프로스트 소드. 어, 레벨업 많이 안 하네요. 탐욕. 브레나 찾고 하겠습니다. 이거 브레나 파는 데만, 아, 브레나시래. 그 크라운 파는 데만 찾, 찾으면 되기 때문에. 혹시 여기 파세요? 음, 품절인가요? 아, 품절인가요? 어디서부터 날라오는 거야? 자석이 아직도 발동을 하네요. 꽤 멀리 왔나봐. 칠 분 남았다. 칠 분 안에 해결해야 해. 어, 상점. 레벨업 할 거 많으니까. 자, 사천오백 킬입니다 벌써. 과연 원하는 대로 각성을 가능할지. 아하이. 야, 상자. 상자도 씨. 너무 멀리 왔어. 하지만 괜찮아. 로망이다. 어, 상점무기 다 각성시키는 게 뭔가 딱 그런 게 있었거든요. 좋아 좋아. 나오기만 해. 하하이. F 누르면 상, 어, 떨어집니다. 지도가 숨겨져요. 아, 미치겠네. 똥줄 타네요. 자, 왔다. 저 상점에는 있길.
있어? 아, 품줘야 됐나? 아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품줘야 되지? 단종됐나봐 아예. 먹고요 일단. 다 가져가고. 아니 야, 얘 칠천 킬이다. 슬슬 나와. 저기서 나와야 돼. 딱 타이밍 좋아. 나오면. 어때? 아하. 아니 두 개밖에 못 가져가나? 아, 나 지금 빈칸이 없어서 그런가? 가능성 있어요. 그죠? 빈칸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레벨업해 레벨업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아, 깨달음? 아, 시간이 없다고. 칼? 야. 가있어 가있어. 상자 쪽으로 가있어. 설마 진짜로? 빈칸이 없어서? 근데 가능성 있어. 아, 시간이 너무 없어. 시간 너무 헛돼 있었나? 자석이 필요해요. 근처에 자석이 없네요. 오케이, 자석 좀 이거 먹어도 돼요. 칼 나와. 칼 어때? 오케이, 됐고 각성 들어갑니다. 자, 어떤데? 빙하이건 뽑았고요. 뛰어. 상점 뛰어. 어, 그, 크라운 나와줄래? 대박인데? 어, 진짠가봐. 아, 풀템이라서 안 나왔었나봐요. 멍청했다 조금.
자, 로망 완료. 아, 아, 안돼. 잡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안돼, 잡히지 말아봐. 바로 끝나지 않을 거 아니야. 시간 남았는데, 그지? 그치? 안 끝나지? 아! <laughs> 아, 다 준비해놓고. 야, 로, 야, 버, 야, 나 더 할래. 안 돼? 안 돼? 안 되나봐요. 어. 아, 레벨업도 안 돼. 개빡쳐. 아, 자, 이렇게 끝납니다. 아, 근데 될 거, 돼, 무조건 되는 겁니다. 될 거 같지가 아니라 무조건 되는 걸 거예요. 그리고 이게 안 돼요. 뭐 이거에 구로 가야 되나 봐요. 그러니까 부패 수준이 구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부패 수준을 얘기하는 것 같고요. 그래도 아무튼 어, 나침반에 업데이트를 했다. 플라스크 구입하기 뭐 이런 업적도 있네요. 어, 무기도 이제 하나 남았고요. 저는 마스터가 뭐가 될지는 어, 제가 한번 팔까지 한번, 어, 한번 해보고 오는 걸로, 그리고 영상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역병지대 구. 그래서 오늘은 지도가 어, 업데이트 됐다는 걸 보여드리면서 꽤나 음, 꽤 게임이 쾌적해졌다. 그래서 오늘의 게임은 스칼렛 타워라는 게임이었고요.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